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 오늘은 통발을 놀아왔어요. 통발을 놀아왔는데 오늘의 미끼는 생닭입니다. 생닭다리를 이용해서 저번에 통발 놨던 장소에 통발을 한번 던져볼 거예요. 과연 뭐가 잡힐지 궁금한데요. 같이 가시죠. 오늘 날씨 진짜 좋네. 어? 뭐 뛰어들어갔는데? 뭐지? 와, 자라 자라 자라. 거북이 거북이. 야, 거북이. 야, 이거 빨간귀 거북이 아니야 이거? 와, 이거 빨간귀 거북 같은데 이거? 저거 지금 빨간귀 거북 저거 그 외래어종 아니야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물고기가 근데 더 많아진 것 같아. 누가 여기 물고기 풀어놨나? 아, 물고기 봐. 여기 진짜 물고기 엄청 많네. 이 비 와가지고 물고기까지 같이 몰고 왔나? 아, 물고기 진짜 많다. 여기 뭐 민물낚시 해도 되겠어. 일단은 통발. 자, 아유, 삼각대를 또 안 가져왔네. 닭다리 통발. 생 닭다리 통발 설치하러 왔습니다. 저번에 떡밥 통발 한번 설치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왜 안 잡혔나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댓글에도 써주셨지만 미꾸라지 통발이더만요. 그래가지고 구멍이 작아서 고기가 못 들어갔던 것 같아요. 통발을 설치해서 뭐 고기들이 뭐 못 들어갈 일은 없겠죠. 뭐 구멍이 크잖아요. 고기 뭐 가재 이쪽에다가 이쪽 아랫부분에다가 잘 설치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날아갈 일은 없으니까. 자, 여러분 통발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통발 설치를 안전하게 완료했어요. 내일 다시 와가지고 통발에 뭐가 잡혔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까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제 생닭다리 통발을 넣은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통발을 확인하러 왔는데 오늘 좀 늦었네요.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저녁 6시 40분쯤 됐습니다. 자, 통발이 안전하게 잘 있는지, 통발에 뭐가 잡혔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고기들이 지금 개체수가 엄청 많은가 막 점프하고 막 난리도 아니네. 아, 이거 내가 양발 놓고 간 거, 양발 놓고 갔는데. 응? 한 짝은 어디 갔지? 한 짝은 씨 누가 도둑질 갔냐? 아, 여기 있다. 아, 잠깐만, 내 통발. 어? 어? 아, 통발 훔쳐갔는데? 통발 여기다 설치했는데 닭다리는 지금 저기다 버렸네. 닭다리 저기다 버리고 지금 통발 훔쳐갔네. 여기 아는 놈이 훔쳐간 것 같은데. 바다 통발을 놓으면서도 통발 전체를 훔쳐간 적은 처음이네요. 바다 통발 던지면서 통발이 털린 적은 있어도 와, 통발 또 전체 가져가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오늘 좀 늦게 왔더니만, 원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왔어야 되는데 좀 늦게 왔더니만 통발을 지금 일단은 뭐 통발이 털려서 아쉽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다음번에 통발을 좀 넣고 다음날 일찍 와서 좀 아침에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통발을 털릴 줄 몰랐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까트.